가압류 결정문으로 채무자의 사업장 비품도 집행 가능한가요? 답변. 가압류 결정문을 통해 채무자의 사업장에 있는 비품 역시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집행이 가능합니다. 사업장 내 비품은 유체동산으로 분류되며 민사집행법상 금전채권 보전을 위한 가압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컴퓨터, 가구, 전자기기, 기계설비 등 재산적 가치가 있는 동산은 채무자의 소유로 추정되므로 법원의 가압류 결정에 따라 집행관이 현장 방문 후 압류 표시를 부착하거나 실제 점유 이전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실무에서는 해당 비품이 채무자의 소유인지 여부가 핵심 쟁점이 되므로 제삼자의 소유 주장, 리스 또는 임대물품일 경우 집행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채무자가 개인 사업자인 경우와 법인 사업자인 경우 소유권 판단 기준이 다를 수 있어 사업자 등록 명의, 세금 계산서, 구매 영수증 등 증빙자료 확인이 중요합니다. 집행 당시 저항이나 현장 분쟁이 예상될 경우 경찰 협조를 요청할 수도 있으며 집행관은 반드시 법원의 결정문과 함께 출입 절차를 준수해야 합니다. 가압류 이후 본안소송에서 채권자가 승소하면 해당 비품은 경매를 통해 처분되고 그 대금으로 채권이 회수됩니다. 따라서 사업장 비품에 대한 가압류는 가능합니다.